자, 오늘 그 썬팅, 그 All New 스포티지 지금 썬팅을 하고 있는데, 음, 지금 보시면 너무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진하게 되어 있다고 뭐 안 보이고 그런 건 아닌데, <clears throat> 나이가 한 칠십 세 되신 분이에요. 그래서, 어, 썬팅을 어떻게 해달라고 이제 말을 하지 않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하게 그냥 안 보이게끔 해달라고 하니까, 어, 썬팅을 다른 곳에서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야간 운전을 <clears throat> 하다 보니까 너무 어두워서 지금 재썬팅을 다시 하러 오셨습니다. 어, 그래서 처음에 고객을 응대할 때에, 음, 잘 물어보셔야 돼요. 이게 너무 어둡게 하지 않아야 되는지. 왜 그러냐면 또 사고가 나게 되면 또 괜히 도의적인 그런 책임도 있게 되고 하, 하다 보니까, 어, 그 사람한테 맞게끔, 음, 어떤 썬팅지를 선택해야 될지를 잘 설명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면 특히 측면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이상, 어, 아니면 이제 조금 더 너무 어둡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권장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야 그 운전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지, 괜히, 어, 썬팅을 해놨다가, 어, 너무 진하게 되면은 나중에 또 사고의 위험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고객한테 상담할 때에, 어, 그런 부분들을 잘, 어, 유념하셔서 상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